안녕하세요. IT&Mobile 아이모 운영하고 있는 ruinses입니다. 오늘은 지난 연말부터 아실만한 분들은 벌써 구매 사용하고 계신데요. LVSUN이라는 브랜드에서, 중국 브랜드에서 나온 USB PD 그리고 퀄컴 퀵차지 3.0을 동시에 지원하는 충전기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려볼까 합니다. 원래 이 충전기가 작년 말에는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판매가 되어 있었는데 지금 1월 말부터 해서 우리나라에도 이제 OEM으로 이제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프리디라는 브랜드에서 벌써 판매를 했고요. 그리고 저는 요번에 2월 말에 UM2라는 브랜드에서 브랜드로 달고 나온 수입해온 제품 구매를 했고요. 이 제품은 여러분들 익히 알고 계시는 LVSUN, 들어보신 분들은 다 들어보셨겠지만은 그 충전기 OEM 제품입니다. 왜 OEM이냐? 제가 아마존 패키지를 본 적이 있는데요. 아마존 패키지에서 다 똑같은데 여기 중간에 3배 빠른 고속 충전기 요 부분만 달라요. 박스 패키지 자체가. 그래서 LVSUN OEM이라고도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아마 디자인 똑같고 성능 동일하기 때문에 같은 충전기가 아닐까 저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패키지는 다 동일할 거라 생각이 되고요. 이런 패키지의 전면에 충전기 이미지 인쇄되어 있고 USB-C 하나와 4개의 USB-A 포트를 가지고 있는 충전기입니다. 충전기 이미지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옆에 보면 다양하게 호환이 된다고 해서 노트북이라든지 태블릿, 스마트폰, 아이폰 X, 카메라, 아무튼 연결만 할 수 있으면 다 충전이 된다는 얘기겠죠. USB-C뿐만 아니고 USB-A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케이블만 연결할 수 있으면 다 충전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반대편에는 80W, 제가 구매한 5포트 모델은 80W입니다. 이 외에도 3포트짜리 40W 모델이 있죠. 자, 80, 저는 일단 노트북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80W 모델을 구매를 했고요. 조금 기기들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80W, 그리고 노트북에 사용하실 분들도 무조건 80W를 구매를 하시는 게 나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후면에는 여러가지 스펙들이 인쇄가 되어 있는데요. 후면에 기재된 스펙을 좀 더 자세히 보자면 일단은 충전기 스펙은 최대 80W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USB-C 포트는 Power Delivery 2.0을 지원을 해서 애플의 맥북이라든지 델, HP, 레노버 등의 여러 노트북들 충전을 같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USB-A 포트 같은 경우에는 퀄컴 퀵차지 3.0과 2.0 지원을 하고 있고요. 지원하는 스마트폰이라면 거기에 해당하는 속도에 따라서 빠른 충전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 충전기의 특징이라 그러면 이 USB A 포트와 그리고 전용 케이블을 이용해서 최대 70W로 일반 노트북들, USB-C가 아닌 일반 노트북도 충전이 가능하다는 게 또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스펙을 보자면 지금 여기 우리나라에 출시되는 모델이라서 220V라고만 기재가 되어 있지만은 위에 있듯이 100에서 240V 프리볼트 모델이고요. 그 파워 케이블만 있다면 전 세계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USB-C 같은 경우에는 5V 3A부터 20V 3A까지의 최대 60W, 그리고 USB-A 같은 경우에는 퀄컴 퀵차지는 5V 4A에서 12V 4A, 최대 18W까지 지원을 하고요. 자, 그리고 아까 노트북 충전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좀 전에. 자, 노트북 충전 같은 경우에는 20V 3.5A에 최대 70W, 전용 케이블을 사용하면 70W의 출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포트들 모두 합해서 USB-C 하나와 USB-A 4개 합해 전체 최대 출력이 80W고요. 이 출력 안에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기기들 얼마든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아유, 이렇게 박스 안에 충전기가 들어있는데요. 충전기가 생각보다 크네요. 제 손바닥 비교해서도 뭐 그렇게, 손에 비교해서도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렇게 사용 설명서 하나 들어있고요. 사용 설명서에는 다시 이렇게 뭐 스펙이라든지 구성품 이렇게 뭐 표기가 되어 있는 거겠죠. 어떻게 사용을 해라, 뭐 요 정도 지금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일단 충전기를 꺼내 볼게요. 충전기가 있고, 그리고 충전기 아래쪽에는 이동을 위한 이렇게 파우치 들어있고요. 충전기 파우치 들어있고, 그리고 이거는 거치대, 이건 거치대 부품이죠. 세울 수 있는 거치대 부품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이건 우리나라에 사용하는 팔자 코드 AC 케이블, 그리고 이 케이블은 C2C, USB C2C 케이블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케이블, 박스에 포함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C2C 케이블, 전원 케이블, 충전기 본체, 그리고 파우치, 그리고 스탠드 부품, 이렇게 총 5가지가 들어있고요. 이 구성은 판매되는 OEM 브랜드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LVSUN에서 이걸 판매하는 제품도 이 전원 케이블과 충전기 본체만 들어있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지금 여러 LVSUN에서 판매를 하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구성에 따라서 여러분들 구매하고 싶은 곳에서 사은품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구성 보고 가격까지 비교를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충전기 상단에는 이렇게 퀄컴 퀵차지 3.0 인증 마크 붙어 있고요. USB-C Multi Charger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좌상단에 이렇게 브랜드가 로고가 UM2라고 지금 브랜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다 틀려요. 이 부분이 LVSUN이 될 수도 있고 프리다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다 여기서 다르게 인쇄가 되어서 판매가 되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뭐 전원 케이블 연결을 위한 팔자 코드 있고요. 그리고 스펙들이 이렇게 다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로 CE의 유로 인증, FCC 미국 인증, 그리고 KC 인증까지는 보이고요. 뭐 여러 국가의 인증을 동시에 취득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중앙에 이렇게 다시 충전기 스펙이 이렇게 다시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을 보자면 여기 동작 상태 나타내는 LED 제일 좌측에 있고요. 그리고 C2C 포트 있고, 그리고 나머지 4개는 USB-A 포트인데 지금 전부 파란색이죠. 자, 퀄컴 퀵차지 4개 포트 모두가 퀄컴 퀵차지 3.0을 지원하는 포트라고 좀 스펙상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충전기들은 뭐 기기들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상당히 반갑겠죠. 자, 그렇지만 일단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뭐 많이 사용하시는 갤럭시가 퀵차지 3.0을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뭐 보급이 좀 더디긴 합니다만은 여유가 되신다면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테스트에는 일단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 먼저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은 레노버의 T470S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USB-C 충전이 디폴트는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DC 전원을 이용한 충전이 기본이지만은 썬더볼트 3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USB-C를 통해서 충전이 가능합니다. 자, 이 노트북 가지고 먼저 충전을 해볼 테고요. 자, 그리고 같은 다른 기기까지 연결해서 최대 출력이 얼마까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노트북 부팅 완료됐고요. 자, 일단 충전기에 전원 연결해야 되겠죠. 전원 연결하고요. 자, 이렇게 파란색 LED가 먼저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노트북에도 이렇게 일단 C타입 케이블 연결하고요. 케이블 연결하고, 자, 일단은 당연히 테스트기 물려봐야 되겠죠. 자, 테스트기 한번 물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20V 2.2A 정도 나오죠. 올라갔다가 지금 2A 쭉 떨어지고 있는데 2.25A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자, 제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보통 idle 시에 지금 30W 정도, 40W 정도 소요가 먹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었고요. 근데 지금 제가 배터리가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이렇게 충전이 지금 빨리 진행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지금 거의 40W 정도 지금 입력이 되고 있습니다. 40W 정도 입력이 되고 있고, 이 상태에서 다른 기기도 한번 물려볼게요. 자, 그리고 QB820 먼저 물려볼 텐데요. QB820은 USB PD를 지원합니다만은 지금 USB PD는 제가 노트북에 먼저 연결했기 때문에 퀄컴 퀵차지 3.0으로 이제 연결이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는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QB820도 지금 보시면 18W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죠. 18W. 자, 이렇게 지금 PD와 퀄컴 퀵차지 3.0, PD와 퀵차지 3.0을 동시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기기도 한번 물려볼게요. 지금 거의 60W 근접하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는 뭐 스펙이 80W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여기서 멈출 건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퀄컴 퀵차지 3.0 지원하는 기기가 제가 지금 샤오미 5 밖에요. 샤오미 5 한번 물려볼게요. 자, 미5 같은 경우에도 지금 6V 2.5A, 12W, 지금 15W 왔다가 15W 정도가 지금 미5 같은 경우 최대거든요. 퀵차지 3.0 최대이기 때문에 지금 15W 정도로 미5 충전됩니다. 그러면 지금 75W 정도 되죠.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기계들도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75W 정도 지금 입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대 80W. 자, 하나 더 물려볼게요.
자, 샤오미 미 A1인데요. 미 A1은 차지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최대 10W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지금 테스트에는 적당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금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가 10W 거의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가 13, 4W 정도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36W, 38W 정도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QB820에도 18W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풀로 지금 거의 80W 이상 지금 출력이 나오는 것 같고요. 지금 계산을 해보면 82W 정도, 지금 총 82W 정도 물려 있습니다. 자, 이 상태인데도 지금 충전기에 그렇게 열이 느껴지진 않아요. 지금 총 80W 정도의 부하가 걸려 있는 상태인데도 지금 충전기에 크게 발열이 느껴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거 뭐 시간을 어느 정도 봐야 될 텐데요. 일단은 제가 10분만 있다가 계속 충전이 진행되는, 이 정도로 진행이 되는 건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충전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지금 이 5포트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아니 이 LVSUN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2C를 이용해서 노트북 지원하는 노트북은 충전이 가능하지만은 같이 따라오는 사은품, 그리고 LVSUN 알리에서 구매를 하면 기본으로 동봉이 되어 있다 그러죠. 이 DC 케이블과 앞에 젠더를 이용해서 노트북 충전도 일반 노트북 충전도 가능합니다. 옛날 노트북 같은 경우, 요즘 신형 노트북들은 다 USB-C 포트로 충전을 하지만은 구형 같은 경우에는 일반 이렇게 원형잭을 가진 원형잭을 가진 노트북들이 많죠, 아직까지. 자, 이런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잭 두 개는 제가 구매한 UM2 충전기는 기본으로 사은품으로 따라왔고요. 그리고 전용 케이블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이렇게 DC 연결할 수 있고요. 한쪽에는 USB-A인데 이 케이블을 이용해서 여기 퀄컴 포트에 사용을 하게 되면 일반 노트북은 최대 70W까지 전원 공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70W. 보통은 그런 구형 노트북들은 보통 65W죠. 65W 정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만약에 이러한 팁 같은 경우에는 알리에서 구매, 별도의 팁을 별도의 하나에 3달러 정도 하더라고요. 3달러 정도의 팁을 별도로 판매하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사용을 하려면 팁을 별도로 구매를 해야 돼요. 레노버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다시피 3핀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그렇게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방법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3포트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최대 출력이 40W이기 때문에 이런 DC 케이블을 이용해서 노트북 충전하는 건 좀 무리가 아닐까. 물론 65W, 보통 65W를 하더라도 언제나 65W를 사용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뭐 부하 걸려버리면 아무래도 충전기에 무리가 가겠죠. 자, 그런 점들은 명심을 좀 생각을 좀 해서 사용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충전기는 살짝 살짝 미지근해져요. 특히 여기 전원 부분이 많이 따뜻해지고 있고요. 전원 부분은 지금 31도 정도 됩니다. 앞쪽에 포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34도 이렇게, 아까는 차가웠는데 지금은 부하가 걸려서 따뜻해져요. 자, 그렇지만 다른 충전기보다는 훨씬 더 차갑습니다. 제가 제로레몬 충전기도 가지고 있지만은 제로레몬 충전기는 USB-C만 연결을 해도 상당히 뜨거워졌었거든요. 발열 부분에서도 상당히 꽤 훌륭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노트북도 지금 계속 이렇게 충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충전이 올라가고 있죠. 자, 지금 보게 되면 자, 미 A1 10W 유지되고 있고요. 노트북도 계속 지금 38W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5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계속 미5 충전 지금 좀 올라갔기 때문에 미5는 좀 떨어졌네요. 미5는 지금 12W, 13W, 14W 정도 올라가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큐비820도 18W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정도면, 이 정도 성능이면 뭐 충전기 중에서는 끝판왕이라고 할 만하죠. 끝판왕이라고. 80W에도 이 정도 발열도 거의 발열도 좀 크게 느껴지지 않고 꽤 성능이 괜찮은 충전기 같고요. 기회가 된다면, 그리고 USB Type-C라든지 이런 여러가지 기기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 욕심을 내봐도 괜찮은 충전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3포트도 지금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 3포트도 뭐 조만간에 테스트를 해서 같이 이렇게 동일하게 결과를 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